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최원장입니다. 저번에 6화 리뷰를 올렸었는데 반응이 생각보다 괜찮아서 이번에 7, 8회 방영한 것도 한번 제가 리뷰를 해보려고 다음 영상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주말 드라마다 보니까 촬영하고 편집을 하려면 며칠 정도 좀 늦어질 수 있다는 거는 양해를 좀 해주시고요. 최대한 빨리 영상을 제작해서 업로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갯마을 차차차 7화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야, 한참을 찾아다녔는데 이제야 만나네.
이제 드디어 이상이 씨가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하면서 삼각관계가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이상이 씨가 선배 치과의사로 나왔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그러면 뭔가 더 극적인 삼각관계 로맨스를 표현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거요. 임플란트를 뼈에 맞춰 비스듬하게 심을 거라서요. 네, SCRP로 하면 홀이 보일 것 같아서 세멘 타입으로 부탁드린 거예요.
대부분의 이제 시청자분들이 사실 이 내용을 들으면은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우실 것 같아서 제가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맨 처음에 SCRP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네, SCRP로 하면
SCRP는 풀어서 얘기하면 이제 Screw and Cement Retained Prosthesis라고 해서 임플란트 보철물을 나중에 수리하기 용이하기 위해서 심는 면에다가 구멍을 살짝 뚫어놔요. 그 구멍을 통해서 임플란트 뿌리로부터 보철물을 쉽게 분리할 수 있게 만드는 형식인데, 큰 어금니 같이 제일 안쪽에 있는 치아는 이 구멍을 단단한 재료로 메꿔 놓으면 잘 보이지 않아요. 작은 어금니나 앞니 부위에 있는 경우에는 그 구멍이 눈에 보여서 심미적으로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치아를 제작하는 이제 기공소와 연락을 해서 그걸 안 보이게 세멘트 타입으로 제작을 해달라 이렇게 얘기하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고급 용어가 나와서 일단 좀 놀랐고, 시청자분들도 부가 설명 없이 사실 이 대사를 들었을 때는 이해하기가 굉장히 힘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도 치아를 만들어 주시는 기공사 선생님하고 굉장히 연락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환자분들은 잘 느끼시지 못하지만 1mm의 오차만 발생을 해도 구강 내에서는 그게 눈에 크게 다가오기 때문에 가장 정밀하고 그리고 색깔을 최대한 인접한 치아들과 비슷하게 구현하고 이러한 과정들을 끊임없이 기공소와 소통하면서 대화를 많이 나눠야 그만큼 결과물도 좋은 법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기공소장님하고 굉장히 연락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3년 전 우리 동네에서 누군가 복권에 당첨됐죠. 수령액이 무려 14억.
대박이다. 어? 아니 근데 그게
저 진짜 너무 궁금해요. 이 로또 1등이 도대체 누굴까? 근데 아무리 보면서도 아직 모를 것 같은데 우리 권 원장님은 로또 1등 누가 된 것 같아요?
홍반장?
홍반장?
아니면은 경찰.
경찰.
왜냐면 홍반장 카메라가 좀 많이 고가에.
<laughs> 홍반장이 사용하는 카메라가 굉장히 고가이기 때문에 이제 로또에 당첨됐을 가능성이 높다. 너무 궁금해요. 요즘에 제일 궁금한 것 중에 하나인데 일단 같이 한번 보시죠.
아, 이거 받으세요. 저 2장 샀는데 한 장 드릴게요.
예? 아니요, 아니요, 저는 괜찮습니다.
아니에요. 이거 가지세요. 당첨되면 한턱 쏘시면 되지.
아니요, 진짜 됐습니다.
저도 이번 추석 연휴 때 재미 삼아서 장모님이랑 장인어른이랑 <laughs> 와이프랑 넷이서 로또를 한 장씩 샀어요. 물론 당첨이 안 되긴 했지만, 근데 로또를 사서 선물할 때는 굉장히 조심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뉴스에서 보니까는 회사 직원한테 상사가 복권을 한 장씩 사줬는데 그 중에 한 명이 1등이 당첨이 된 거죠. 근데 사람 마음이 아무래도 남의 행복을 축하해주는 마음도 생기지만 저 복권이 내 거였으면 어땠을까 이런 마음이 왠지 들 것 같아서, 물론 당첨이 안 될 확률이 굉장히 높긴 하지만 지인들하고 복권을 이제 선물하는 거는 조금 조심해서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할머니 치과에 지갑을 두고 가셨어요.
아이고, 이거 이제 내 정신이 아니라니.
그냥 발로 팍팍 밟으면 돼. 치과에 그.
우리 원장님께서는 오늘 오후 진료가 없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환자분 지갑을 <laughs> 돌려드리려고 환자분 집에 찾아가서 거기서 이불 빨래까지 해드린다. 오늘 오후 진료 없으신가 보네요. 그죠?
아니 근데 왜 세탁기 놔두고 이런 원시적인 방법을 이용?
근데 궁금한 게 외국도 이불 빨래 할 때 이렇게 발로 밟아서 하나요?
뭐 욕조 같은 데다 하기도 하지 않을까?
그래서
세탁기 안 들어갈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 장면은 우리나라의 로맨스 드라마에서 빠지지 않는 아주 명장면 같은 건데, 문득 궁금해졌어요. 우리나라만 이렇게 발로 밟아서 빨래를 하는지. 요즘엔 다 세탁기를 쓰죠.
아이고, 아이고, 시간이 벌써 이렇게 돼.
우리 초이 많이 기다릴 텐데.
실제로 아는 형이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허리를 크게 삐끗한 적이 있는데 아예 움직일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엎드린 상태에서 15분 정도 가만히 있다가 1cm씩 조금씩 움직여서 겨우 핸드폰이 있는 곳에 가서 119의 응급차를 타고 이제 실려간 경우가 있었는데, 처음에는 이제 드라마 장면 보면서 아이, 정말 저렇게 아예 못 움직일까 생각이 들다가도 허리를 크게 삐끗하면 아예 움직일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응.
혜진이 만나는 사람 있어?
이렇게 뭔가 남자들 사이에서도 꼭 이제 좋아하는 여성분이 생기면 무조건 선빵을 날리는 사람이 있어요.
나 덕선이 좋아해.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사실 친구 입장에서는 친한 친구가 그 여자를 좋아한다는데 이제 겉으로 표현하기도 좀 힘들고, 이 상황에서는 이상이 씨한테 김선호 씨가 한 방 먹지 않았나. 아주 허를 찌르는, 혹시 만나는 사람 있어? 나 걔한테 마음이 있다. 직접적으로 이제 표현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마도 다음 화에서는 본격적으로 삼각관계가 펼쳐지지 않을까 싶은데,
나만 두고 가지 마.
그래서 오늘의 교훈은 잘해줄 때 잘하자. <laughs> 괜히 잘해줄 때 튕기지 말고 기회가 왔을 때 확실하게 내 마음을 표현해라. 그게 교훈인 것 같아요.
7화에는 치과 얘기는 별로 없네.
그러니까요. 이번 화는 생각보다 치과에 관한 얘기는 크게 있지는 않아서 크게 말씀드릴 거 없었던 것 같고, 다음 화에는 좀 재밌는 얘기들이 많기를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화 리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